안녕하세요. 우리 학교를 소개합니다.
야! 여기는 우리 학교 마지막입니다.
이 마지막에서는 피구도 할 수 있고 축구뿐만 아니라 사방치기 등 여러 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.
이제 강당으로 가볼까요? 강당 이동!
칠 번. 여자 삼 번, 사 번, 여자 삼 번, 사 번.
여기는 우리 학교의 강당 콘서트장입니다. 여기에서는
자, 남자 오 번, 육 번.
활동을
남자 오 번, 육 번. 오 번, 육 번.
이곳에서는 밴드 활동 및 피구 또는 여러 스포츠와 같은 여러 활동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
누구야? 붙어왔어. 자, 남자 칠 번, 팔 번.
그럼 이제 도서관으로 가볼까요?
남자 칠 번. 몇 번이에요? 몇 번이에요?
여기에 책 읽는 공간이 많은데요.
책을 읽을 수 있는 편안한 쉼터가 마련되어 있어요.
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이 그러면 이제 가요?
와, 여기는 저희 복대초등학교의 컴퓨터실입니다. 여기서는 컴퓨터 또는 노트북을 이용해 자유로운 소프트웨어 수업과 많은 정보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.
그리고 방과 후에 이렇게 유익한 정보들을 배울 수 있으니 얼마나 좋겠어요.
이제 음악실로 가볼까요?
여기는 저희 학교 음악실입니다. 이렇게 드럼도 칠 수 있고 피아노를 치는 친구들도 볼 수 있네요. 여기 앉아서 음악을 볼 수 있습니다.
이 넓은 음악실에는 여러 가지 악기와 소리, 이 크게 해도 잘, 밖에 잘 들리지 않는 방음벽도 있습니다. 다음 놀이터로 가볼까요?
우와, 여기는 저희 학교 놀이터입니다.
와, 이 여러 가지 놀이터들과 유치원과 바로 이어져 있어서
이상 저희 학교를 소개했습니다. 그럼
안녕!